당연히 도움 안 될 수량은 아니죠. 그 정도 수량이고 하면 당연히 도움 안 될 수량은 아니죠. 저도 그 얘기를 들었거든요. 식수로 딱 공연해서 마실 수도 있다고 공연 중에도. 농업용수가 사실 뭐 깨끗하게 관리는 하고 있지만 파는 식용수보다는 조금 사실 수질이 좀 안 좋은 건 사실입니다. 수질이 그 깨끗한 거 있으면 더 훨씬 좋은 거죠, 뭐. 그렇게까지 이게 뭔가 줄여가지고 농업용수로 뭐 옮겨가지고 사용을 해야 된다. 조금 무리가 있지 않나. 만약에 아껴 쓴다고 하면 근데 그 수량이 또 농업용수라든지 다른 용수로 또 전용해서 쓸 수가 있으니까 그거는 도움은 되겠죠, 충분히.
Everybody say 뻑적지근해 껄쩍지근해 시끌벅적거리네 너무 좋아 북적거리네. 동서남북 강남 강북 싹 다 모여둬요. Hands in the air.